안녕하세요, 매화아씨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네, 여러분들이 제가 한복 입는 게 이쁘다 그래서 오늘은 한복 입어봤습니다. 이제 사대천왕 나가고 있잖아요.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블라인드 신점을 준비했어요.
네.
여자분이시고요. 프로필상 나이는 년생 생이에요.
네, 이분 사주를 적는데 첫 마디가 의지의 한국인이다. 의지가 굉장히 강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소처럼 일하는 사람이다. 굉장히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고 장인 정신이 있어. 이분은 일을 할 때 굉장히 장인 정신을 가지고 분석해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막 노력을 엄청나게 해. 이분은 분명히 예능 예술의 사주를 가져서 연예인이거나 배우거나 일 겁니다. 가수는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분은 돈복은 있는 사람이세요. 올해 운기가 들어왔네요. 이분 30대 초반부터 굉장히 운기가 좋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27 이전 인생과 후반의 인생은 다른 사람으로 살아라 하는 운기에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지금 30대 들어오면서 뭐 일적으로 굉장히 잘 되고 있다고 보입니다.
이분이요, 선생님. 너무 신기해요. 김태리 배우님이에요.
네, 김태리가 누군지 제가 잘 모르는데.
미스터 선샤인에 나오셨던, 지금 그래서 국극 배우 역할로 소리꾼도 하시고.
아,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 왜냐면 이분이 가물의 사주가 있어요. 그래서 다재다능할 겁니다. 굉장히 의지력도 강하고 다재다능하고 지금 양탄자에 올라탔어. 양탄자에 올라탔다는 건 뭐야? 구름이 아닌데 구름처럼 떠다니는 거잖아. 그만큼 지금 운이 떠있다. 좋다. 이 얘기거든요. 이분은 이 작품 말고도 다음 작품이나 다다음 작품에 대박나는 작품 들어옵니다. 또 지금 이 작품도 잘 되고 있나요?
네, 엄청 인기가 많아요.
이분은 다음 작품 아니면 다다음 작품에 또 뭔가 확 히트를 치는. 그래서 이분은 이미 지금 운이 상승 기류에 올라와 있다. 왜 비행기가 뜨기 전까지 힘들지만 뜨고 나면 계속 올라가잖아요. 지금 그 기류에 와 있습니다. 이분은 건강 조심해요. 지금도 기관지 안 좋을 수 있고요. 피로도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이분이 티를 안 내요. 내가 피로하다든지 내가 아프다든지 이런 거를 잘 티를 안 내요. 내가 나를 항상 이겨내는 사람이거든. 매 작품마다 나를 넘어서는 사람이에요. 그냥 앞만 보고 정말 묵묵히 나가는 분이에요. 빌고 나왔다 뭐 이러기보다는 부모님의 염원을 많이 받았다. 기도가 꼭 절에 가서 하고 뭐 이래야 되지 기도는 아니잖아요. 우리 자식을 위해서 잘 되게 해달라고 이런 염원을 많이 받는 분이세요. 그리고 성격 자체가 너무 정확하고 반듯해요, 이분. 그러니까 고지식해. 여자지만 남자다운 이런 면도 굉장히 많고 고지식해서 아닌 건 아니고 맞는 거는 맞고 이런 게 좀 확실해요. 선악의 구분도 좀 확실하고 저랑 좀 비슷합니다. 죄송해요, 김태리 씨. 그러니까 성격이 좋다고 얘기한다면 좋은 건데 스스로를 피곤하게 한다. 그리고 좀 휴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과로하는 걸로 보입니다. 37, 8에 연애 들어옵니다. 결혼은 40대 이후에 하시는 게 <laughs> 좋겠습니다. 40대 초반에 결혼운이 들어옵니다. 네. 남자친구는 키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키가 크고 마르고 요즘 얘기하는 꽃미남 스타일 약간 날카로운 잘생김? 이렇게 보입니다.
미스터 션샤인을 얘기하니까 음성이 굉장히 좋았던 게 기억이 나. 우리도 무당도 말에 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무당 됐을 때 말에 신이 있다 그랬거든. 목소리에 신이 있다. 이분이 목소리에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뭔가 이렇게 교수 이런 거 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분이 해외에서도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온다든지, 올해는 아닙니다만 이런 일들이 2, 3년 안쪽으로 해외에 내가 나갈 일이 생깁니다, 분명히. 그래서 뭐 상을 받을 수도 있고 이런 좀 경사적인 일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김태리 씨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매화 씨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화 씨였습니다.